저기요.
아, 네.
여기 갱년기를 잘 이겨내신 분이 있다고 그래서 찾아봤는데
아, 저 찾아오신 것 같은데요? 저예요.
갱년기 비만과 혈관 질환을 모두 극복한 황서희 씨.
전혀 갱년기 겪으신 분 같지 않은데요?
아, 그렇지 않아요. 저도 갱년기 때문에 고생 엄청 했거든요. 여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고 지나가는 시기인데요. 저도 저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서 잘 극복해냈어요.
중력을 거스르고 처짐 없이 탄탄한 피부, 빛나는 동안 미모를 자랑하는데요. 그녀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봐야겠죠?
우리 왔어. 왔어. <laughs> 형아, 봐봐. 밤에 들어와. 들어가자. 얘는 저희 아들이에요.
아들이요? 남매 아니고요.
둘째예요. 위에 누나가 있어요.
27살 딸과 25살 아들을 둔 엄마 서희 씨. 그녀의 갱년기는 어땠을지 궁금한데요.
저는 솔직히 조금 다른 분보다는 일찍 왔어요. 만 한 7, 8쯤에 왔던 것 같아요. 홍조나 뭐 열감 이런 건 기본이고 조금 몸이 갑자기 많이 아프기 시작하고 또 살도 보통 평상시처럼 지내는데 그냥 확확 찌고.
갑작스럽게 그녀를 덮친 갱년기, 아무 준비 없이 맞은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순식간에 체중이 10kg 이상 늘었다는데요. 서희 씨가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 있답니다.
이게 제가 살이 많이 쪘을 때 입던 옷들인데요. 가리기 급급해가지고 티셔츠도 배를 가리려고 이렇게 막 박시하게 큰 옷으로 입고, 이거는 진짜 허리가 꽉 차게 입었던 옷이거든요.
지금 입어보면 어떨까요? 주먹 두 개가 거뜬히 들어갈 정도로 남네요. 과거 살이 쪘을 때 힘들었던 기억을 잊지 않기 위해 일부러 보관해 두었다는 옷들.
내가 이만큼 뚱뚱해서 이렇게 큰 옷을 입고 다녔구나. <gasps> 그때는 내 몸이 어땠나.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고 상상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녀를 살찌게 한 갱년기, 이후 혈관과 뼈 건강까지 차례로 무너져 버렸다는데요.
갱년기 전에 MRI를 찍은 게 있었어요. 허리가 아파서 MRI 찍은 게 있었는데 비교를 하시면서 갱년기 오면서 여성 호르몬에 영향을 많이 받으면 여자들이 디스크 증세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추간판 탈출증으로 인한 척추 협착 증세로 큰 수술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전신 건강을 위협한 갱년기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서희 씨. 군살 없이 탄탄한 몸매와 유연함에 넘치는 에너지까지 20대 못지않은 열정을 자랑하는데요.
그리고 그녀만의 건강 비결. 여성 호르몬을 활성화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이라는데요.
YT1 유산균을 먹게 되면서 저는 안면 홍조나 뭐 열감 이런 것도 좀 많이 가라앉았고요. 그리고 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돼서 살도 좀 많이 뺐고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서희 씨가 밝힌 비결은 매일 꾸준히 챙기는 갱년기 유산균 YT1. 그렇다면 현재 상태는 어떨지 갱년기 지수를 확인해 봤는데요. 갱년기 증상 평가 척도를 검사해 본 결과 서희 씨는 갱년기 증세를 거의 느끼지 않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갱년기 유산균 YT1 섭취 후 쿠퍼만 지수가 32.75점에서 21.5점이 감소해 11.25점으로 낮아진 결과도 있습니다. 서희 씨가 갱년기를 슬기롭게 이겨낼 수 있었던 건 가족의 도움이 컸습니다. 엄마의 갱년기 극복을 위해 일부러 요리를 배웠다는 아들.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과 식이섬유는 풍부한 식단으로 준비한다는데요. 그렇게 사랑과 정성 가득한 한상이 준비됐습니다.
나 왔어.
언니!
어? 마스크 좀 벗고.
누구세요?
저희 옆에 같이 근처에 살고 있는 저희 친언니예요.
맛있겠다.
잘 차렸지?
응. 어머, 진짜 맛있겠다.
<laughs> 열 오르고 그러는 거 어때? 계속 땀나?
아유, 땀나지. 훅 올랐다가.
에이, 갱년기 때문에 그래, 다. 우리 모두 다.
열도 나고 훅 올랐다가 땀이 많이 나요. 그래서 좀 많이 불편하고 힘들고.
얼굴도 벌게졌다.
응.
60대 들어서도 여전히 언니를 괴롭히고 있는 갱년기. 그런 언니를 위해 서희 씨가 준비한 게 있다는데요.
자, 언니, 후식도 먹었고, 요것도 하나 챙겨 먹어.
이건 뭐야?
요건 YT1 유산균인데, 나는 이거 먹고 갱년기에 도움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
갱년기를 먼저 겪었지만 잘 이겨낸 동생이 적극 추천하는 비결 YT1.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갱년기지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이후 인생이 달라지는데요.